자, 오늘은 우리 지난번에 소요리 문답에서 뭐 배웠는지 기억나요? 네. 지금 머릿속에 시험 생각밖에 없죠. <laughs> 자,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살아가는 우리는 멸망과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음을 배웠죠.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위해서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시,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받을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다고 배웠었죠. 우리 소리문답 팔십오 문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가 죄 때문에 받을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속의 유익을 전해주는 데 쓰는 모든 외적 수단을 부지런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리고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번에 이 주간 살펴봤죠. 그런데 믿음과 회개, 우리에게 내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죠. 우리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구원의 은혜의 요소인데 내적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내적인 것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외적인 수단도 우리에게 있다고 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봅시다. 자, 우리 소요리문답 팔십팔 문 한번 봅시다. 그리스도가 구속의 유익을 우리에게 주고자 사용하시는 외적인 수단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구속의 유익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외적인 수단은 그리스도가 정하신 훈련으로서 특별히 말씀과 섭리와 두뇌이며, 이 모두가 선택하신 자들을 구원하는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은 훈련으로서 말씀과 섭리와 이 모두가 선택하신 자들을 구원하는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자, 외적인 수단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여기서 쉽게 조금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어떻게 주시는가 하는 네, 그런 질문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은혜를 주시냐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쭉쭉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배웠던 구원의 순서, 구원의 서정.
모르겠죠? <laughs> 자, 우리 다시 한번 보면, 자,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택하셨어요. 그리고 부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것을 깨닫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신다라고 했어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아니면 교회에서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부르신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거기에 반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믿음이 생긴다고 했었어요. 자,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게 하신다고 배웠었죠. 이 연합이 무엇을 의미해요? 이전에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삶을 내 마음대로 살아갔다면 이제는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신다라는 것. 자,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행하신 그 의로운 행위 우리의 것으로 삼아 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죠. 이걸 우리가 교리에서는 칭의라고 합니다. 이것뿐이에요? 더 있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거죠. 또 있을까요? 여기서 끝? 끝이 아니죠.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십니다. 이걸 성화라고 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무엇을 약속하세요? 우리가 죽은 이후에 부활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삶을 약속을 하셨어요. 자, 이렇게 받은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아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이런 은혜가 저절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신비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떠한 통로, 어떠한 과정 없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자다 일어나서 어, 나 선한 사람이 되었어. 그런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질서의 하나님이시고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에 따라서 자신의 질서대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서대로 자신의, 자신이 정한 그 규례에 맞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 근데 그 방법으로 소요리문답 팔십팔 문에서 뭐라고 해요? 세 개?
말씀.
말씀, 성례, 기도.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은혜를 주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큰 틀만 짧게 한번 살펴보고 마칩시다. 자, 말씀, 성례, 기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를 통해서 아니면 우리의 삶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거죠. 자, 전도사님이 교리에 대해서 말씀을 시작하면서 교리를 어떻게 표현을 했었어요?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첫 주 주일로 가봅시다. <laughs> 아무도 기억 못하겠죠? <laughs> 자, 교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고 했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우리가 이 땅에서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데 말씀, 성례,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걸 누리면서 살아가라라는 거죠. 자, 그 첫 번째 말씀 한번 봅시다. 자, 우리 본문 삼십칠 절 한번 봅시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라고 하죠. 자, 예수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해요. 근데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찔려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뭐라고 질문을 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죠.
그들에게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계속 감동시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우리가 평소에 성경책을 읽고 본문 말씀을 읽고 그리고 큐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의 서정에 그 받은 그 은혜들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죄를 지으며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시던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던지, 아니면 우리가 평소에 고민하는 것들에 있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다든지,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여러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것. 그렇게 우리가 말씀으로 깨달음을 얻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자, 두 번째, 성례입니다. 자, 성례가 뭐예요? 성례가 뭐죠? 뭐라고? 성례가 뭐예요?
이, 뭐지?
뭐랑 뭐랑 합친 말이에요. 뭘까? 성찬과 세례의 합친 말이에요. 자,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성찬식, 세례, 입교식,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성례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세요? 입교, 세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여러분들이 입교를 왜 하고 세례를 왜 받아요? 교회에서 왜 하라고 해요? 그냥 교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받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입교와 세례는요, 이제는 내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이제는 내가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겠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신앙 고백으로 교회를 통해서 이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공적으로 교회를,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게 입교와 세례예요.
입교는 믿는 부모님을 통해서 이제 태어난 자녀들이 유아 세례를 받죠. 그래서 이제 그 자녀가 자라나면 이제 자신의 신앙을, 이제 부모의 신앙을 물려받아서 자신의 신앙을 가졌을 때 이제 내가 이제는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고백을 입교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자, 세례는 저처럼 네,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네, 그냥, 사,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 살아가다가 전도를 통해 교회를 다니게 되고 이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되었을 때 이제 교회에서 학습을 받아요. 세례를 먼저 받는 게 아니라 학습으로 통해서 공부를 해요. 그런 교리적인 것들. 그리고 학습을 받고 육 개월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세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공적으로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성례, 아, 세례입니다. 자, 그럼 성찬은 그냥 장로님이 주시는 떡과 그냥 포도주를 먹는 시간이에요? 성찬식 때 먹는 떡, 서양에서는 빵으로 대신하죠. 그리고 포도주, 그게 무엇을 의미해요?
예수님의 치료.
예수님의 찢기신 살, 흘리신 피를 의미하는 거예요. 성찬을 통해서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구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이에요. 그냥 앉아서 장로님이 주시는 떡과 포도주를, 네, 포도주를 먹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다시 회복되도록 그 시간 묵상하고 생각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한 은혜가 성례를 통해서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기도. 자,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언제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언제 은혜를 받을까요? 기도를 통해서.
반응이 있을 때.
반응이 있을 때, 그쵸? 내가 간절히 기도했던 것에 응답을 받으면 우리는 은혜 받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쵸? 서진이가 얘기한 것처럼. 근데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바꿔봅시다. 우리는 원래 어떠한 존재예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이 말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가 아닐까요? 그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시는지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한번 봅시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죠. 악한 자, 악한 자도 자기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인 우리에게 구하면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이 말이 뭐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자, 결론. 자, 우리 결론으로 다 같이 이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본문 사십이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사도의 말씀을 받아 서로 모여 떡을 떼며 어울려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사도행전 이제 아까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을 배워요. 설교를 통해 말씀을 듣고요. 말씀을 배워요. 그리고 떡을 떼어 성찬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본문 읽으면서 그 사람이 세, 그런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죠. 저걸 왜 해요? 왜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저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계속 성장해 나가야 해요. 성례를 통해서, 특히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어야 하고요. 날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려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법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말씀으로, 성례로, 기도로 은혜를 주시겠다고 오늘 소요리 문답에서는 이야기하죠. 우리 모두도 교회를 통해서 아니면 개인적인 삶을 통해서 이러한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왜? 왜 이게 필요할까요? 왜 필요할까? 우리는 날마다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매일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합시다.